시청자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제네박당 훈장 유목사입니다. 자, 오늘 성령론 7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저하고 함께 수업 공부하시는 거 즐거우시죠? <laughs> 자, 우리는 지금 성령론 제2장 성령님의 사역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복습을 충실하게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뭐 보이질 않으니까 뭐 이거 확인할 길도 없고 말이죠. 그게 좀 이제 현장 목회와 이 유튜브 플랫폼의 이제 결정적인 이제 <laughs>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성실하게 댓글하시고 좋아요도 하시는 우리 시청자 성도들은 당연히 잘하고 있으리라고 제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염려하지 않습니다. 안 보는 게 문제지 보는 게 문제겠습니까, 여러분? 예, 결국은 복습이라는 것도 다시 보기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따라오시다 보면은 진짜로 여러분의 신앙이 확실하게 정립이 되고 여러분의 입술로 우리 삼위 하나님의 귀하신 사역과 또한 그 놀라우신 일하심의 역사들을 내 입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지난 시간에 뭐 공부했냐? 기름 부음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성령님의 중재 간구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이번 시간엔 역시 정말로 중요한, 뭐 다 중요하지만 성령님의 조명하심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공부하면 이제 제2장 성령님의 사역에 대한 수업이 마무리되고요. 다음 시간부터 제3장 성령 세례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오늘 또 수업에 집중하셨어요. 오늘 주제인 성령님의 크신 조명하심 아래 은혜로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조명에 대한 정의를 좀 해야 되겠죠. 조명. 조명하다란 말은 헬라어로 포티조라는 말입니다. 빛을 비추다입니다. 빛을 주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조명이라고 하는 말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말씀을 성경의 기록자들에게 영감으로 기록하게 하시고 각 사람에게 전달을 하셨죠. 그런데 지금은 조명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조명하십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상고하고 성령께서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큰 일들과 금생과 내세의 모든 영적인 비밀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책을 읽을 때는 그 책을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책을 기록한 저자의 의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책을 읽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서문을 정말로 유심하게 봐야 됩니다. 세밀하게. 그래서 서점에 가면요, 서문을 보죠. 내용 보는 사람은 책 안 읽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그냥 와, 이거 두껍다, 얇다.
진짜 책 읽는 사람들 서문을 봅니다. 그 자리에서 금방 보죠. 서문 정도는. 뭐 2, 3페이지, 많으면 한 이제 5, 6페이지까지 있습니다만은 이 서문을 보는 이유가 뭡니까? 이 저자가 도대체 이 책에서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 것인가? 인간이 기록한 책도 그럴 것인데 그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할진데 하물며 성령께서 직접 영감하여 기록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뜻과 의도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누구겠습니까? 성령님이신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제 조명의 필요성은 어떤 것인가? 조명의 필요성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범죄하여 타락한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에 조명이 필요합니다. 타락한 인간을 자연인이라고 부르죠. 자연인은 영혼의 거처인 마음이 근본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에 영적인 일에 대해서 바로 이해를 못합니다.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한마디로 영적 맹인이죠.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자연인은 복음을 들어도 헛소리로 여깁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한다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말씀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않고 받을 수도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성령께서 영감하심으로 원저자가 되시는 성경을 자연인들이 100번을 읽고 1000번을 읽고 10,000번을 읽는들 뭐 그럴 일도 없지만 그것을 절대로 진리로 받고 믿지 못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지능지수 IQ의 문제가 아닙니다. 학업 성취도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연인들은 창세기를 읽을 때도 창조에 관한 말씀들 그리고 그 모든 사건들을 갖다가 동화 속 이야기로 치부해보 신화로 봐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 십자가의 대속 사역을 갖다가 그냥 어떻게 해버립니까? 꾸며진 이야기로 취급을 해버리죠. 부활과 승천과 재림과 같은 기독교의 핵심 근본 교리를 그냥 신화로 취급해버리고 이야기로 취급을 해버립니다. 그냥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에베소 4장 18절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즉 칠흑같이 어두워져 있는 상태에서 필요한 것이 뭡니까? 빛입니다. 빛. 저도 조명을 켜놓고 있거든요. 지금 조명인 거예요. 두 번째, 조명의 필요성. 중생한 성도라 할지라도 부분적으로 어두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조명이 필요합니다. 다윗 성도는 시편 119편 18절에서 내 눈을 열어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제가 조명 기도를 할 때 이 구절을 많이 인용을 하죠. 예배 시간에. 이것은 하나님께 어떤 새로운 계시를 달라고 기도한 게 아니고 자신 앞에 있는 그것을 볼 수 없으니까 나로 하여금 영적인 눈을 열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한 겁니다. 다윗 성도는 분명 거듭난 자입니다. 영적으로 그런데 일부분 어두웠던 거죠.
또한 누가복음 24장 45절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관해 말씀하실 때 그들의 마음을 열기 전에는 그들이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들어도 이해할 수 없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로 19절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그랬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바울 사도로부터 무려 3년이나 그의 눈물과 열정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바울 선생님으로부터 얼마나 크나큰 혜택을 입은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분적으로 어두운 측면이 더러 있었으므로 바울 사도 선생님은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풍성함을 볼 수 있도록 그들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간구했던 것입니다. 여기 나오는 지혜와 계시의 영이 바로 성령님이시고 밝게 하신다라는 말이 바로 조명의 역사를 말하는 것으로, 마음은 우리 영혼의 거처라고 했지 않습니까? 성령님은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심으로 신령한 세계의 심오한 진리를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인간이 타락할 때 육신의 눈은 아주 밝아진 반면 영적인 눈은 아주 극도로 어두워졌는데, 중생한 자들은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눈이 밝아지게 된 것입니다. 아멘. 에베소서 3장 9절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감추어졌던 비밀이란 말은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작정과 섭리사, 언약 백성의 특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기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도 조명하신다는 뜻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자연인들, 불신자들 말하죠. 이들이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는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 세 번째, 조명은 계속 증진 발전되어야 되기 때문에 조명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미 앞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것은 중생한 성도들한테 해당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 어두운 부분을 비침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더 깊이 온전하게 깨닫기 위한 계속적 조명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한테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단순히 개인의 재능이나 연구로 깊이 이해를 못합니다. 성경은 성령님의 감동을 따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없이는 깊은 이해를 못합니다. 절대로. 어제 분명히 들었던 말씀인데 오늘 들었더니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저는 많이 경험을 했거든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없으십니까? 똑같이 다루었던 몇십 년 전에 들었던 말씀인데 오늘 정말 이것이 밝게 눈이 딱 띄어가지고 내 귀가 열려가지고 이 말씀이 정말로 그 심오한 뜻을 알게 되는 역사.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직접 또 깨닫게 하시지만 실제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주의 종들을 통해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것이 바로 조명하심의 역사인 것입니다. 목사들은 바로 그러한 도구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이지요. 자, 세 번째 하기 전에 물 한 모금 하고 조명받는 비결을 한번 우리가 공부합시다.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상고하는 것이 조명받는 비결입니다. 이것은 성도의 가장 기초가 되는 일입니다. 단순히 그냥 열심히 그냥 열심히 읽으면 돼, 이게 아니고요. 시편 1편 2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는 자에게 말씀을 읽는 것과 묵상하는 건 괴로움이죠. 그건 즐거워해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말씀에 대한 깨달음이 증진이 됩니다. 즐거워야지. 성경 말씀을 즐거워하고 기도하며 연구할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심으로 감사와 찬송이 더욱 넘치게 됩니다. 저도 강설을 준비하면서요, 진짜 막힐 때가 많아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 내가 지금 말씀을 준비하고 이렇게 깨닫는 일에 있어서 내가 즐거움이 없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한번 정말 안 될 때 있거든요. 이게 정말 별짓을 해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한번 생각해 보죠. 내가 정말 즐거움으로 이 사역을 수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좀 힘들긴 해요. 사실은 설교 준비한 일이 정말 힘들긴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또 생각을 하죠. 또 작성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오는 그 기쁨은 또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어찌되었든 간에 즐거워해야 순종할 수 있고 깨달음이 증진이 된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심으로 감사와 찬송이 더욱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석탄을 캐려고 갱도에서 얼마나 광부들이 사투를 벌입니까? 그리고 구슬땀을 흘립니까? 우리도 진리의 보화를 캐기 위해서 성경을 사모하며 계속해서 읽고 듣고 쓰고 상고하며 연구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조명받는 비결, 겸손과 회개가 조명받는 비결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5절 26절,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조명은 성령 하나님의 사역인데 그리스도인들이 그 마음이 완악해가지고 죄의 생활을 계속하게 되면 성령님의 사역을 가로막아버리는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일이나 죄는 영적인 진리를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 심각한 장애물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제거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다? 회개입니다. 회개. 성화를 위한 날마다의 회개. 여기 진리를 알게 하시며라는 말씀은 진리의 충만한 지식 안으로 인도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개혁파의 어떤 바른 성경 해석의 원리를 알면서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중요한 진리를 바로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정말로 금과 같은 옥과 같은 말씀을 전한다고 할지라도 깨달을 수가 없다는 거죠. 성도들이 성령의 소욕을 따를 때 성령께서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유일한 좋은 욕심이 성령의 소욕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그리고 이제 네 번째입니다. 불신자에게는 성령의 조명이 없습니다. 불신자에게는 성령의 조명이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죠. 고린도전서 1장 21절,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자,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나오는 세상은 세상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지혜와 철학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 자주 나오는 말씀이죠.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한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아멘. 자, 여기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등장하는 육에 속한 사람은 자연인입니다. 즉 중생하지 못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고린도 지역에서 자연인이라 하면 배움이 없는 사람을 가리키기보다는 지식인 계층에 있는 사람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중생하지 못했잖아요. 세상 지식이 많습니다. 지혜롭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이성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도 않고 받을 수도 없고 전혀 환영하지 않습니다. 알 수도 없나니 라는 말에서 알다라는 말은 참된 진리에 대한 지식의 의미로 사용된 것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 또한 자연인, 또 중생하지 못한 사람 같은 말이죠. 참된 진리를 바르게 깨닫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어리석게 보이기 때문이고 또한 이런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입니다. 분별하다란 말은 제가 한번 이거 다룬 적이 있는 것 같은데 헬라어 아나크리노입니다. 개역 성경에서는 분변하다로 되어 있습니다. 같은 말입니다. 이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뭐냐? 세상 물정에 관한 바른 생각이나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사용하는 단어. 자세히 조사하다, 결정하다, 묻다, 구별하다, 판단하다, 찾다 등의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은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는 사람은 분별을 못합니다. 분별 못해요.
그러나 성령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지 않은 자는 바른 판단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사고가 오락가락하고 영적인 뇌사 상태에 빠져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이 세상 신은 사탄을 말하죠. 그는 믿지 않는 자들의 정신을 혼미하게 해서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고 깨닫지도 못하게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주일에 교회도 못 가게 만드는 거죠. 진짜로. 교회 안 오거든요. 죽어도 안 와요. 1년에 한 번도 안 와요. 그게 뭐가 되겠습니까? 아예 말씀을 들어도 그걸 갖다가 혼미하게 해가지고 흩어버리는데 들을 수 있는 그 경로까지도 막아버리잖아요. 정말 답답해 죽겠어 진짜. 응? 정말 현월TV 한 번이라도 그냥 좀 제대로 듣고 보고 복음을 듣고 주일에 교회 한번 나와서 말씀을 정말 들었으면 좋겠지만 그런 것도 안 해요. 뭔 소망이 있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 교회의 목회자라는 자들이 사탄의 종자, 즉 가라지들과 연합을 해가지고 포도원을 허무는 여우처럼 교회 무너뜨린 일을 자행해왔고 지금도 그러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순수한 교회, 순결한 교회에 온갖 불순물로 가득 찬 프로그램, 이게 독보리죠. 팔레스타인 독보리. 이걸 퍼뜨리고 있고 사탄의 종자들을 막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속여서 칭송하고 그들의 책을 팔아주고 자빠졌고 주머니 채워주고 또 그들의 가르침대로 교회를 떡 주무르듯 주무르면서 멸망의 길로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2장 11절로 12절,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시대는 진짜로 영적인 분별력이 그야말로 어느 때보다 고도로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다는 성도가 영적 분별력이 전혀 없는 행동을 하고 있다면 목회자든 일반 성도든 상관없이 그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일까요? 아니면 세상 사람일까요? 알곡일까요? 가라지일까요? 이삭일까요? 쭉정일까요? 답은 뻔한 것 아닙니까? 자, 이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제가 보충 수업에서 이 시대의 미혹하는 영 중에 하나인 신사도운동에 대해서 한번 다룰 겁니다. 보충 수업에서 끝나기 전에, 성령론 끝나기 전에 다룰 것입니다. 보충 수업 공지 하나 해드립니다. 하나 생겼어요. 이후에 또 이제 보충 수업 할 게 있으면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령의 조명하심에 대한 수업, 성령님의 조명하심 아래 잘 들으셨습니까? 2장 수업이 또 끝났네요. 자, 앞선 1, 2장 다시금 복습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요. 다음 시간 제3장 성령 세례에 관한 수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네박당 훈장 윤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